기도는 영혼과 하나 되는 작업입니다. 기도를 하게 되면 천지우주가 감응합니다. 기도는 모든 집착과 번뇌와 탐착마를 버리고 인생을 살아가는 지혜고, 그리고 고통과 어려움을 타파하는 묘약입니다. 그리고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을 바꿔줍니다. 기도는 감사의 찬양이라고 했죠. 기도는 눈이 열리게 돼 있어요. 세상을 보는 관점이 달라집니다. 삶의 어떤 변화, 어떤 긍정적인 차원으로 변화가 되고요. 감사와 찬양의, 찬탄의 어떤 그런 메아리 같은 것이고, 한없는 자유와 자비심이 마음에서 불같이 몸과 마음에서 여러분 다 이게 나오는 아우라라고 우리도 하지만 우리 눈에는 중생들은 볼 수가 없어요. 안녕하십니까, 지광입니다. 여러분 영원이란 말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영원이란 말은 끝이 없는 세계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영원한 부자가 되는 길은 어떤 길이냐? 내가 죽어도 죽지 않는다는 깨달은 사람, 내가 죽어도 죽지 않는다는 깨달은 사람, 죽지 않는다는 깨달은 사람 어떻습니까? 몸과 마음을 다해서 정말로 영원히 베푸는 사람인 거죠. 기도는 바로 뭐라? 기도는 내 마음 가운데 부처님을 자꾸만 한순간 놓지 않고 살려내는 비결이에요. 그러니까 영원한 부자, 영원한 지혜의 화신이 되는 길이거든요. 그러니까 기도는 뭐라? 영원과 하나 되는 작업이다. 그게 항상 말씀드린 이유가, 현실을 살면서도 우리는 뭔가 하니 영원을 몰라요. 제가 자주 드린 말씀이죠. 유한의 노예로 살면서 자기 자신이 무한자임을 모르는 거예요. 너무 불행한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를 열심히 하게 되면 내 안에 계신 부처님께서 계속 눈을 뜨고 부릅뜨고 나를 지켜보세요. 기도는 뭐라? 영원과 하나 되는 작업이다. 그리고 기도는 천지우주가 나와 함께 정말로 감응하는, 나와 함께하는 그런 그 위대한 비결입니다. 그러니까 기도는 뭐라? 유한세계의 노예로 사는 마음을 내려놓는 거예요. 집착이라거나 번뇌라거나 탐착 같은 이런 모든 게 다 뭐냐? 일시적인 것들이에요. 다 일시적인 것들입니다. 집착과 번뇌와 탐착만 버리고 인생을 살아가는 정말로 대단히 탁월한 그런 그 지혜의 길입니다. 모든 고통과 어려움을 타파하는, 정말로 표현할 수 없는 어떤 영약 같은 것이고요.
그리고 이 기도하는 마음은요, 기도를 오래 하다 보면 어떤 마음이 되는 거 아니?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 이 세상이 영원임을 그냥 스스로 깨닫게 됩니다. 관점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기도는 바로 뭐라? 부처님이 하는 거 아닙니까? 부처님이 영원이니까 내가 영원이 되고요. 현실 가운데 영원이 펼쳐지는 것이니까 영원한 부자가 되는 길이에요. 그러니까 기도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세상 가운데 있는 영원성을 몸과 마음을 다해서 체험하는 길이기 때문에 어떤 삶의 관점을 바꾸는 작업입니다. 그리고 기도하게 되면 마음이 열려요. 그러니까 기도를 열심히 하게 되면 근본적으로 무한이 돼버리니까 유한자의 어떤 세계가 깨져나가면서 몸과 마음 가운데 긍정적인 변화가 그렇게 생겨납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다 보면, 기도는 그러니까 기도를 자꾸만 열심히 하고 살아가다 보면 저절로 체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해보면은 저절로 찬탄과 감사의 어떤 그런 그 찬양에, 찬탄의 노래가 저절로 나옵니다. 기도는 노래예요. 감사와 찬탄의 노래입니다. 그 기도하는 마음은 유한세계를 떠나버리니까 한없는 자유자재의 마음이고요. 장벽이 무너지니까 저절로 마음이 자유자재로워집니다. 그러니까 영원한 어떤 승화의 길 같은 것이고요. 그래서 자연히 뭐라 유한세계의 파장이 깨져버리고 무한의 어떤 새로운 차원의 세계가 열리는, 이건 뭐 전부 다 하나의 세계니까요. 그러면 그 사람은 당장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불보살과 신장들이 다 아세요. 여러분이 똑같이 우리 눈에는 다 사람 똑같은 것 같죠? 그냥 더 중생 같아요. 그런데 불보살님과 신장들은요, 다 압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정말 기도가 무엇인가, 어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그런 걸 좀 우리가 좀 진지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뭐 참선, 저 참선 정말로 중에 필수 과목이니까요. 그리고 잊지 않으셔야 될 게 티끌 가운데도 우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몸과 마음을 다해서 열심히 기도를 하면 나의 몸과 마음에 있는 모든 세포들이 전부가 다 불가사의한 어떤 그런 그 작용을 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몸과 마음을 다해서 나를 던져버리면요, 육신이 육신이 아니라 법신이 돼버립니다. 보신이 돼버려요. 화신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번뇌망상이라는 건 바로 뭐냐? 내가 내 자신이 있다, 육신이 있다, 나는 유한의 세계를 산다, 이런 걸 인지하는 작업이, 인지하는 마음이 그게 번뇌입니다. 그러니까 탐진치가 새기는 거예요. 제 마음 가운데 탐진치가 없다? 공갈입니다. 거짓말입니다. 내 마음 가운데 탐진치가 100% 살아있어요. 그렇지만 이기려고 애를 쓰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항상 신도님들한테 얘기합니다. 내가 죽는 모습을 봐라. 매일같이 죽는 생각을 합니다. 내가 어떻게 죽을까? 어떻게 이게 멋있게 던지고 갈까? 그 생각 속에 삽니다. 아니, 뻔연히 아는 존재인데 그런 생각을 왜 하겠어요? 중요한 거는 우리가 뭔가 노력을 해가지고 등산처럼 꼭대기로 탁 성공했을 때 그 환희와 열락의 마음이 한 번으로 끝나는 건 현실입니다. 근데 영원히 계속된다고 생각해보세요. 그 즐거움이 내가 없는 세계, 이기심이 녹아져 버린 세계. 우리 이기심이 있기 때문에 번뇌망상에 시달려요. 그게 녹아져 버린 세계, 내가 없는 세계, 그 세계가 열반입니다. 상상만 해보세요. 저는 지금도 계획을 세우는 게 내가 저승에 가면 여기서, 그죠? 저승은 여기보다 뭐라 또? 또 다른 공부. 난 거기 가서 이런 공부. 내가 지금 여기서 부처님 공부를 하지만 깨우치지 못한 것도 많이 있거든요. 또 다른 스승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네. 더 열심히 또 공부하는 어떤 그런 계기가 되겠지. 그런 생각을 항상 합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우리가 사는 세계는 색의 세계와 공의 세계 얘기하는 것처럼 빛의 삼원색이 있고, 그죠? 빨주노초 파남보를 전부 다 합치면 현실세계에서 까매져요. 빨주노초 파남보 칠색 전부 다 합치면 빛의 세계는 뭐라? 프리즘을 통하면 백색광이 됩니다. 달라요. 그러니까 물질을 탐착하면 마음이 시커매집니다. 그러니까 기도를 열심히 하고 수행을 열심히 하면 저절로 마음 가운데 부처님에 대한 찬탄과 감사와 저절로 스스로 항상 세상을 살면서 나는 자선사업한다. 자선사업 이상을 넘는 그런 마음을 저절로 가지게 돼 있어요. 삶의 변화가 옵니다. 그러니까 이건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말씀으로 말만으로 끝나니까 이게 사실 기도는 말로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또 말로 안 할 수도 없죠. 그게 꼭 당부드리겠는데 다른 문제가 아니라 기도는 네, 기도가 이루어지는가 안 이루어지는가 원을 세우세요. 원력.
그대들의 원, 부처님의 원, 여러분들이 어떤 원을 세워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제가 그럽니다. 사홍서원을 따라가라. 중생을 다 건지리다. 번뇌를 다 끊으리다. 법문을 다 배우리다. 불도를 다 이루리다. 여러분께 꼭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목숨을 걸고 기도를 하세요. 모든 걸 던지면서 부처님과 하나가 돼보세요. 모든 걸 다 우리의 생명 그 자체이신 분인데 여러분이 원하는 게 뭐가 대수롭다 그럽니까? 그러니까 항상 부처님의 가피, 내가 부처님과 하나라는 걸 항상 인식하고 사세요. 부처님 제가 부족합니다. 모자랍니다. 그러나 부처님 어떡하겠습니까? 몸과 마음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참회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그러나 참회합니다. 부족하니까요. 그러고 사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로 꼭 당부드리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그저 항상 입으로, 그리고 주변에 불보살님과 신자님이 항상 함께 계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항상 입으로, 항상 마음으로 약사 이름을 관세음보살하는 겁니다. 지장보살하는 거고. 자, 오늘은 기도의 의미, 기도는 왜 하는가, 그 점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렸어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